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말씀 들을 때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러 나왔는지, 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헌금을 어떻게 준비하였는지를, 우리 PPT가 안 넘어가고 있어요. 네. 어떻게 헌금을 준비하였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우리가 구약의 마지막 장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장인 말라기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구약을 마무리하게 될 텐데요. 우리가 2년 동안 우리가 구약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구약을 마지막에 하게 되었어요. 이 말라기라는 뜻은 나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라기는 정확한 그 선지자의 이름이라고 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이 말라기라는 그냥 익명의 선지자라고 칭하기도 하고, 또 이 말라기에 대한 자세한 기록된 연도가 추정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라기가 성전이 완성된 후에 기록된 것은 우리가 말라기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말라기는 또 독특한 구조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 논쟁 형식으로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먼저 이렇게 주장을 하셔요. 하나님이 이렇게 어떤 주장을 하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 대해 그 주장에 대해 의의를 제기하면 하나님께서 또 그 의의에 대해서 다시 응답하시는 그런 경우로 이렇게 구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라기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 건축을 완성을 했어요. 우리가 지난 학개 선지자를 통해 배웠던 것처럼 성전 건축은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는데요. 성전 건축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고 이제 이들은 이제 풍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였는데, 성전 완공이 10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의 삶이 나아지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우리의 삶은 풍족해진다고 했는데 왜 우리의 삶이 풍족해지지 않는 거지? 왜 우리의 삶은 여전히 힘들고 왜 우리는 여전히 다른 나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걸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과 불평이 폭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사시대 때 이렇게 어려움과 힘듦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부르짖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는 무관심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사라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보내신 선지자가 바로 이 말라기 선지자인데요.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약의 마지막 경고를 내리십니다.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마지막 경고를 내리시고 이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그 전까지는 이제 이 말라기 선지자와 같은 그 선지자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이 선지자의 경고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침묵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6차 논쟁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 6차 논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다시 확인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자기 사랑을 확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까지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렇게 힘들고 괴롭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신 게 분명해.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의 사랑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알려주는 1차 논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2차, 3차, 4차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왜 그동안 침묵하셨는지, 왜 너희가 그동안 풍족한 삶을 살지 못하고 왜 너희가 그동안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2차, 3차, 4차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우리가 기억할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부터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항상 흠이 없는 예물을 드려야 된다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흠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게 흠 없는 제물을 드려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더 이상 도와주시지 않는다 생각하니까 이 흠 없는 제물조차도 준비하지 않는 거예요. 이 흠 없는 제물조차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다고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말라기 1장 7절 8절에 보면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고 또 저는 것과 병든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고 아, 너희가 나를 지금 멸시하고 있어. 너희는 지금 나를 경멸히 여기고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 또한 흠 있는 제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셨던 이방 여자와의 결혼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이방 여자와 결혼하지 말라 하셨던 이유는 이방 여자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그 우상숭배에 대한 염려 때문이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또 까먹고 이방 여자와 결혼하게 되고 또 내가 결혼했던 그 여자와 계속해서 그 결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와 이혼을 하고 다른 여자랑 결혼하는 등 이러한 악행을 계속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보호하고 그들을 보살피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약한 자를 더 괴롭히게 되고 그들의 것을 빼앗는 그러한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침묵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계속되는 악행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완공 이후에도 그들의 삶은 더 이상 나아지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가슴 아파하셨어요. 너희가 내가 침묵한 이유는 너희가 이렇게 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그동안 이렇게 말한 규례를 너희가 지키지 못하지 아니하냐. 나는 계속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희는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우리 말라기 3장 6절 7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네는 내가 말한 규례를 지키지 않고 너희는 나의 사랑을 의심하고 너희는 내가 너희를 떠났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변하지 아니하였다. 나는 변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소멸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내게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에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라, 너희가 나에게 돌아와야 내가 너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중심 말씀 우리 한 번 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십일조와 헌물을 다시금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전한 십일조와 헌물을 드릴 때 너희가 나에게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 십일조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십일조는 내가 받은 것에서 10분의 1을 떼어서 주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바로 이것 십일조라고 해요. 이것은 내가 10개를 받았으면 이 10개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의 거고 나머지 9개는 내 거다라는 이 개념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서 단 한 가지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표하는 것이 바로 이 십일조라는 것이에요.
이 11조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전도사님도 예전에 대학생이 돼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알바를 하게 된 거예요. 아르바이트를 해서 처음으로 전도사님이 이렇게 돈을 받게 되었는데, 전도사님이 대학생 때는 전도사님이 핸드폰비도 내야 되고 교통비도 내야 되고 그걸로 전도사님 밥도 사 먹어야 되고 또 사고 싶은 거 옷도 사야 되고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쓰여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11조를 계속해서 냈었는데 이 11조가 아깝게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아, 하나님, 내가 겨우 이 몇십만 원 벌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겨우 살아가는데 하나님 나 11조 못 내겠어요. 하나님 나 좀 봐주세요 하면서 한동안 11조를 안 낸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전도사님이 11조를 한 10만 원? 그렇게 10만 원도 안 되게 드렸던 것 같은데 그 돈을 아끼면 전도사님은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전도사님 필요한 거 좀 더 사고 전도사님 먹고 싶은 거 좀 더 먹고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전도사님 삶이 더 피폐해진 거예요. 전도사님은 분명히 11조를 안 해서 11조를 안 한 만큼의 돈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오히려 전도사님은 더 돈이 없고 더 힘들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전도사님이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건데 내가 하나님께 것을 도둑질했구나. 그러다 보니까 내가 풍족하지 못하고 내가 오히려 더 부족하게 사는구나 하는 거를 깨닫게 된 것이에요. 오늘 말라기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셔요. 말라기 3장 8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용돈이 얼마 없다고 해서 그것을 11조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도둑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설날 때 아마 용돈들을 다 받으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이 받은 용돈, 우리가 월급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만 그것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용돈에서도 우리는 11조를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헌금에 대해서 사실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거를 알아볼 시간이 없었는데 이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한 번 더 이 11조와 헌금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드리는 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물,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돈을 빼앗고 싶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돈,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갖고 계시는데 여러분의 그 코 묻은 돈, 그 1,000원, 2,000원이 필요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이 드리는 그 마음을, 마음의 중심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도사님, 저는 용돈도 받지 않고 저는 돈도 엄마가 관리하시고 저는 11조를 드리고 싶은데 11조를 드릴 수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11조를 돈의 개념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내일 꿈트리 영상에서 올라갈 건데 우리는 시간의 11조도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루라는 시간을 매일매일 주시는데 하루는 24시간이에요. 이 하루 24시간을 모두 주어주셨는데 그 24시간 중에 10분의 1이면 몇 분일까요? 예? 24분. 에? 아, 오! 계산을 잘못했네. <laughs> 자, 24, 시간의 10분의 1. 우리가 드리는 24시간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10분의 1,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앞에서 전도사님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러 왔는지 또 헌금을 어떻게 준비하였는지 생각해 보라고 하였는데요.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마음을 드려야 되고 헌금을 드릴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면 우리는 이 예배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예배로 드려야 됩니다. 또 헌금을 준비할 때는 아, 이 돈이 아까워, 이걸 어떻게 내? 하는 마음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껏 준비한 헌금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표할 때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6장 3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여러분에게 안겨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이렇게 꾹꾹 누르고 또 흔들어서 넣었는데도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에게 믿음을 드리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나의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앞에 있는 PPT에 있는 글씨를 우리 함께 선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먹 한번 불끈 쥐고 한번 선포할까요? 주먹 불끈 쥐고 함께 큰 소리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라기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 우리가 11조를 온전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헌금의 11조뿐만 아니라 우리가 시간의 11조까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선포한 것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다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크크.